아, 여러분 기적을 믿으십니까? 내 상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신기하고 기이한 일들을 우리는 기적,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이 생겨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기적을 경험하고 싶다는 것은 뭔가 내 삶에 간절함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든지 아니면 뭐 어쩌다가 누구의 기적이든지 뭔가 이상한 일이라도 좀 신기한 일이라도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들, 이 간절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말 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시작된 그러한 고민들, 잠자리에 들기까지 사라지지 않는 그 고민들, 고민 때문에 잠을 설치다가 또 편안하지 못한 모습으로 아침을 깨서 시작되어지는 그 환경으로 인한 고민들. 여러분, 그러한 고민들이 있어요. 또한 사람과 사람과의 문제에 있어서 생겨나는 갈등들. 아, 저 사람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좀 저 사람이 좀 내 눈 앞에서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도 있어요. 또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아, 정말 내 삶의 아, 고통. 예를 들어서 어떠한 질병이 나에게 찾아옵니다. 예기치 않은 질병이 찾아와서 질병이 질병으로만 있으면 괜찮은데 결코 그러지 않죠. 질병은 고통을 가져다 주지요. 그런데 그 고통이 나에게만 있으면 그것도 어느 정도 참을만 하겠지요. 그런데 그 고통은 마치 전염병과 같이 내 가족에게로 전염되어져요. 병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이 옮겨진다는 거예요. 그 고통이, 그 아픔이. 아픈 사람은 정말 힘이 들죠. 그런데 그 고통은 가족들에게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갖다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좀 나의 삶에 있어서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만이 베풀어 주실 수 있는, 행하실 수 있는, 의사도 안 된다 그러고, 한의사도 안 된다 그러고, 병원에서 안 된다 그러고, 하나님만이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기적. 여러분, 그러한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간절함이 기적을 이루어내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 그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경은 기적의 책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를 만든 사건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몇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알 수, 알 수가 있죠. 요한복음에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사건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 병든 자를 고치신 사건. 구약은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이집트에 내린 그 열 가지 신들의 재앙, 갑자기 메뚜기 떼가 일어납니다. 갑자기 장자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그런 신기한 일들, 갑자기 막 홍해가 갈라지는 것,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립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요. 여러분, 성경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경은 기적의 책입니다. 성경은 기적의 책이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간절함이 성경은 반드시 기적이 일어난다. 그것을 증명하는 책이 바로 성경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예요. 그러면 성경이 잘못됐던가 우리가 잘못됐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성경은 온 시대를 거쳐서 기록되어진 무오류 가운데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영감의 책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성경의 역사 가운데 성경은 오류가 없는 거예요. 원성경, 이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역본 말고요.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럼 성경이 오류가 없다면 성경은 기적을 말씀하고 있는 기적의 책인데 왜 나의 삶의 기적이 경험되어지지 않는가? 그럼 누가 문제인가? 내가 문제이다. 그럼 나의 무엇이 문제일까? 여러분, 그것을 발견해 내어야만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발견해 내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어, 똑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서 증거하실 텐데, 아, 증, 말씀이 증거될 텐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적을 믿, 믿으십니까? 우리가 기적을 믿, 믿으십니까? 우리가 기적을 믿습니까? 거기서 첫 번째 기억해야만 되는 것이 있는데 새 마음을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새 마음을 받자.
다시 한번 크게 새 마음을 받자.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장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세 여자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이, 어, 세베, 세, 세베대의 여인도 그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십니다. 내가 정말 살아났다. 그리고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정말 살아났다는 소식을 슬픔에 잠겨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달려가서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제자들은 그의, 그녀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그리고서 시작되어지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서 시작되어지는 것이 이제 구 절에서 십 절에서 보니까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 중에 두 사람이 길을 가는데 누가복음은 이 한 사람이 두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은 글로베라고 얘기합니다. 이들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예루살렘으로부터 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엘마, 엠마오라는 곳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변장을 하시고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그 사건을 알고 있느냐? 거기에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가 살아났다는 그 사건을 알고 있느냐? 그들이 그 사건을 믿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믿지 않더라. 제자들도 믿지 않더라. 그러니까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일 장, 십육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더라. 그렇죠? 믿지 않더라. 믿지 아니하더라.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이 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은, 읽은 것처럼 그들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믿음이 없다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이 동질이라는 거예요. 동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음이 없어요. 그 이유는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완악하다라는 말은 마음이 콘크리트처럼 마치 단단히 굳어버린 시멘트처럼 완전히 마음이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누가요? 제자들의 마음이요. 완전히 마음이 단단하게 시멘트처럼 완전히 굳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어떠한 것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제자들의 마음에, 여러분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생각이거든요. 생각을 통해서 마음이 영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죽은 자는 결코 살을 수 없다는 고정관념이었어요. 죽은 자는 결코 살을 수 없다. 예수님께서 수없이 수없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보여주시고 병든 자를 낫게 하는 것도 보여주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도 보여주었지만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경험 속에는 죽은 자는 결코 살아날 수가 없다. 아무리 자기들이 눈으로 봤어도, 아무리 자기들이 경험을 했어도, 눈으로 봤어도, 죽은 자와 이야기를 나눴어도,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자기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을 눈으로 보았어도, 야, 이건 절대 믿을 수가 없어. 어쩌다 뭔가 어떠한 해프닝이 있었겠지. 제자들의 마음이 완전히 굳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을 완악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브란스 병원 그 소화기 내과에 안상원 교수라고 있습니다. 그 안상원 교수가 그 리서치를 조사를 했는데, 어, 전 세계 중에서 술 소비량이 가장 많은 나라 한국이라고 말해요. 인구 대비. 인구 대비. 그러니까 지금은 또 그 잘 그러지 않는데 술 소비량이 너무 많아서 한국인들의 건강에 심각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서 연관, 연관되어지는 것이 바로 간에 대한 문제랍니다. 간에 염증이 생겨요. 간에 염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것이 간경화로 이어지며 이것이 나중에 간암으로 이어진다. 근데 간은 침묵의 장기라는 거예요. 침묵의 장기. 이 간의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팔십 퍼센트까지도 간에 이상이 있어도 아무런 몸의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망가졌을 때 한 병원에 가면은 이미 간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려 있다고 말합니다. 간이 딱딱하게 굳어지니까 간에 피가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간에 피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해독작용을 할 수 없으니까 이 피가 어떻게 합니까? 엉뚱한 곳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출혈이 생기고, 어, 위험에, 생명의 위험을 갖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간이 그렇게 딱딱하게 굳어져도 팔십 퍼센트가 굳어져도 내 신체에 아무런 이상한 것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마음이 간경화를 앓고 있다. 너희 마음이 지금 팔십 퍼센트가 굳어져 있다. 아무것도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들어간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네 마음이 굳어져 버려 있어서 야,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간경화, 간암이 딱 진행되면은 그때 이 그 세브란스 병원의 그, 어, 안상훈 교수가 하는 말이 그때는 고치지 못합니다. 그렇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 뭔지 아십니까? 이식을 받는 거예요. 새로운 간을 이식받아야 돼요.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그 간을 떼어 내버리고 새로운 간을 이식받는 방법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들의 마음이 마치 간암처럼 완전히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거예요. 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우리는 사랑해야 하며, 우리는 사랑받아야 하며, 우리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받고 사랑을 받아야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인데 정말 우리의 삶이 그럴까요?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정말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족이라도, 정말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아버지, 어머니, 자녀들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가장 많은 상처를 받는 곳이 어디일까요? 가족 아닙니까? 가족. 정말 사랑한다고 얘기하지만 가장 많은 상처를 주는 것은 부모고요. 부모가 자식한테 가장 큰 상처들을 많이 주고요. 자식이 부모들한테 가장 큰 상처를 많이 주고요. 형제지간이 가장 큰 상처를 많이 줘요. 그런데요, 이 상처를 받고 받다 보니까 내 마음이 굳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단단하게 단단하게 굳어지기 시작. 내 부모도 거짓말 하는데 세상 어떤 사람이 거짓말 안 하느냐? 내 자식도 나를 무시하는데 세상 누가 나를 무시하지 않겠느냐? 지금은 우리 교회 나오지 않, 않으시지만 그 저기 교회 그 파킹랏 주차장에서 그 언젠가 그 권사님 두 분이 막 언성을 높이면서 싸우고 있었어요. 왜 싸우시나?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이 몇 분이 가서 말려도 안 된다고 막 왜 싸우시냐? 당신이 뭔데 나를 무시하냐 이거. 뭘 무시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두 분이 싸우시는데 한 분은 정말 힘들게 삶을 살아가시는 분이고 이 또 한 분은 정말 남편분이 아프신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을 같이 이렇게 부축하지 않으면 남편이 잘 걷지를 못하는 거죠. 이 두 분이 이렇게 싸우시는 거예요. 근데 이유는 이거예요. 왜 나를 무시하냐? 당신이 그럴 줄을 몰랐다. 여러분 정말 무시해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정말 무시해서 그랬을까요? 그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너무 상처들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갈기갈기 찢겨진 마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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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하게 굳어지는 거예요. 이 마음이 점점 점점 굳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여러분 한번 우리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성령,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새 마음을 주신다. 이미 완전히 망가질 대로 망가진 내 간, 이미 굳어질 대로 굳어진 그 간을 살리는 것은 이식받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그랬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에 굳어진 마음을 제거해 버리시고 너희 가운데 새 마음을 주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나의 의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내가 받고 싶다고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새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새 마음을 이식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 마음을 이식하실까요? 우리 한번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본문 시편 육십이 편이 기록되어진 배경은 다윗이 장인인 사울왕에게 쫓기면서 또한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면서 생명의 위태한 가운데, 위태로운 가운데 놓였을 때에 그가 기록한 시편이에요. 그런데 그는 이렇게 얘기해요. 오직 하나님께만 피하라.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여러분, 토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토하는 거 아시죠? 지금도 저는 그 기억을 잊지 못해요. 제가 국민학교 그 일 학년 때, 지금은 어, 어, 오전 오후반이 없는데 그때는 오전 오후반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제가 오후반이었었는데 학교를 딱 갔다 와서 어, 집에서 이렇게 어, 연습장을 갔다가 이렇게 어, 그림을 그리고 낙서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새 연필이 있었어요. 그래서 새 연필을 이렇게 그 조그만한 연필 깎기 있어요. 삼십 원인가 오십 원인가 그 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면 연필을 깎아요. 근데 연필을 깎으면 깎을수록 향기가 나는 거예요. 연필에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마 향나무 연필이었나 봐요. 자꾸 깎으면 깎을수록 이 향기가 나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계속 깎았을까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냐면 그걸 빨아먹었어요. 자꾸 향기가 진하니까 참 좋다 그러면서 이제 연필 심하고 그거를 마치 그 초콜릿처럼 계속 빨아먹었어요. 진짜로 막 이렇게 빨아먹었어요. 깎고 또 빨고 깎고 또 빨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던 저희 형님이 저를 딱 보더니 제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이제 부엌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때는 뭐 부엌에 뭐 화장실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수도꼭지 하나 이렇게 딱 해놓고 하수구처럼 이렇게 틀어놓고 그랬거든요. 막 엎드려 놓고 막 등을 두드리면서 뭐라 그러냐면 토해! 안 토하면 죽어! 이러는 거예요. 연필 빨아먹었다고. 그 연필 심 빨아먹으면 죽는다고. 그거 안 토하면 죽어! 그러는 거예요. 안 토하면 죽어. 그때 제가 막 뭐, 뭐 억지로라도 지금 뭐, 지금 생각하면 토한 것보다 등이 아픈 게 더 기억이 나요. 안 토하면 죽어 그러는 거예요. 안 토하면 죽어.
성경 말씀이 똑같은 거예요. 안 토하면 죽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삶에 있어서 너의 삶을 토해 놓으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새 마음을 주실 때에 이것이 없어져야 되는데, 굳은 마음이 없어져야 되는데, 이 굳은 마음을 없애는 방법이 바로 우리의 삶을 토해 놓으라는 거예요. 토해 놓으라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상처들을 끄집어 내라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께서 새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끄집어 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이렇게 한번 좀 보시길 바랍니다. 참 어려운 시대 때 삶을 살아가신 분들이 참 많아요. 많이 계세요. 한 분 한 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 일찍 남편을, 남편과 사별하시고 거의 반평생을 넘게 거친 세상에서 살아오면서 얼마나 멸시를 많이 당하셨을까요? 얼마나 천대를 많이 당하셨을까요? 내가 포기하고 싶으면 포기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주차장에서 두 분의 권사님이 싸우는 것은 결코 무시를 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내 인생이 서러운 거예요. 내가 교회에 와서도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냐? 그거였던 거예요. 내 인생을 생각하면 너무 서러운 거예요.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지 못하는 남편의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길거리에 나가야, 나가서 돈을 벌어야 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겨울에도 장사를 하면서 그렇게 해야만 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어떤 사람들을 상대할까요? 여러분 또한 어머니가 밖에 나가서 돈 벌 때 자녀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에서야 뭐, 뭐 놀이방도 있고 유치원도 있고 어떤 위탁시설도 다 잘 갖추어져 있지만 몇십 년만 해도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럼 자녀들은 그냥 집에서 뒹굴렀어야만 됐어요. 그냥 자연히 비뚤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때는, 지금은 좀 그렇지가 않죠. 상황이 많이 달라져서. 그런데 과거에는 남편은 돈을 버는 자였고 아내는 가정에서 가정을 지키는 자여야만 됐어요.
지금은 역할 분담이 잘 나눠져 있지 않지만 과거에는 그러한 역할 분담이 분명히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 집에 있어야 될 엄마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들은 당연히 삐뚤어지는 거예요. 내 자녀가 공부 못한다, 뭘 한다 그런 말 필요 없는 거예요. 이미 무너져 있는 거예요. 이미 무너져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어요. 문제의 본질을 보라는 거예요. 문제의 본질을 봐라. 왜 복음이 안 들어가는가? 왜 십자가의 은혜가 이들에게 나타나지 않는가? 그 문제의 본질을 봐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문제의 본질은 그거예요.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의 마음에 강력한 보호막을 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상처라는 보호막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질 않으니까 기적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가질 않아요. 아, 그냥 예배에 나와서 좋은 말 듣고 그냥 교훈적인 삶의 이야기나 듣고 그냥 좋으면 좋고 그냥 식사하고 교제 나누고 하나님의 본질적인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에 들어가질 않아요. 근데 언제부터요? 예수님 때부터요. 제자들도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뒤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에 나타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사단이 막고 있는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면 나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두려운 거예요, 사단이. 아, 그냥 교회 다녀. 그런데 그냥 나의 삶은 전혀 변화가 없어요. 교회 다녀. 가정을 보세요. 남편이 아내를 대우하는 거 보세요. 아내가 남편을 대우하는 거 보세요. 말 나누는 거 보세요. 전혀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지라. 너무 상처받은 것이 많다 보니까. 그런데 이것이 뭐라고요? 사단의 강력한 장벽이라고요. 문제는 내가 이렇게 살면 되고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되는 것이 아닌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 자가 됩니다. 내 이성으로는, 내 상식으로는 죽은 자가 어떻게, 예수가 어떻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 나는 예수의 부활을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사단이, 악한 영들이 우리의 마음을 강력하게 막고 있어서 내 마음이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 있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시고, 기도하면 길을 보여주시고, 기도하면 치료하시고, 기도하면 눈물을 흘리게 만드시고, 기도하면 쏟아놓게 만드시는데 사단 마귀가, 악한 영들이 그딴 것 필요 없다라고 말해요. 진정으로 내 마음에 대해서, 내 상처에 대해서, 내가 받은 멸시와 내가 받은 어려움과 고통과 지금도 그런 것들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정작 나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한 번도 그 사실을 꺼내놓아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회복해 주십시오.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해 놓은 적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우리 가운데 이식시키지 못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믿으십니까? 새 마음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